음, 방송 촬영을 하는 데 있어서 트래킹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난번에 그래서 야간 주행샷, 이 고프로 히어로 쓰리 화이트 버전으로 어, 야간 주행샷을 찍어봤어요. 아, 그리고 나서 드는 생각이, 아, 굳이 뭐 고프로를 쓸 필요가 있을까, 트래킹을 찍는데. 아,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, 팔백만 화소를 자랑하는 그 아이폰 파이브의 카메라를 트래킹 샷으로 찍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오늘 두 개를 동시에 찍어봄으로 해서 아, 이 두 디바이스의 그 차이점을 좀 알아보고 어떤 게 더 괜찮고 쓸만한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고프로와 아이폰 파이브의 그 비교 예, 샷을 위해서 아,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한번 찍어봤어요. 아, 고프로와 아이폰 두 개를 이제 트래킹 샷으로 차량에 부착해 놓고 사용할 경우 어떤 게 더 안정적인지를 테스트하는 상황입니다. 먼저 아이폰 파이브의 경우를 볼게요. 자, 여러가지 진동 상황, 평평, 평평한 아스팔트 길을 위해서 진동 상황을 좀 봤습니다. 네, 두 번째는 이제 고프로 히어로 쓰리예요. 화이트 버전이고요. 화질은 좀 떨어집니다. 네, 네, 바닥에 요철이 좀 있어서 살짝 진동이 느껴진 상황이죠. 네, 근데 뭐 그렇게 두 개가 그렇게 크게 차이점은 없습니다. 저는 아이폰 파이브의 진동 상황을 좀 볼게요. 방금 지나갔죠? 네, 흔들리면서 아, 버스의 모습이 약간씩 일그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, 네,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죠. 위아래로. 자, 반면 고프로 같은 경우를 볼까요? 네, 방금 진동 상황이 지나갔죠? 자, 가까이 보니까 거의, 네, 버스의 모습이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. 고프로 쓰리의 화면에 비해서 아이폰 파이브의 화면이 좀 더 왜곡이 심한 걸로, 진동 시에 왜곡이 심한 이유로 아, 두 개 중에서는 아무래도 고프로 히어로가 더 방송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